오늘은 내 손에 있지만 내 것이 아닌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사도행전 4장의 말씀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초대교회가 어떤 공동체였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자 사람들이 달라지게 되어져요. 예전에는 자기중심적으로 살았던 사람들이었지만 이제는 서로의 필요를 보고 마음이 움직이는 사람들로 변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절인 31절을 보면 사람들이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말씀만 담대히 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도 복음답게 변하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 변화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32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2절을 보니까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라고 32절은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재산 분배나 사회운동이 아니었습니다. 성령님이 그들의 마음을 바꾸셨기 때문에 그들이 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아주 어릴 때부터 이런 말을 또 우리는 하게 됩니다. 이거는 내 거야. 그리고 남의 건 함부로 만지면 안 돼. 이런 말을 우리들이 아이들에게 가르치지요. 아이들이 자기 것도 아니면서 막 가지려고 하면 이건 남의 거야, 친구 거야, 넌 이거 아니고 네 거를 가지고 있어야 돼. 이렇게 우리는 자연스럽게 내 것 그리고 남의 것을 구분하며 살아가곤 합니다. 그렇게 또한 우리는 가르치지요. 놀이터에서 한 아이가 장난감을 가지고 막 소꿉놀이를 막 하고 있어요. 근데 친구가 다가와서 야, 나도 같이 우리 소꿉놀이 하자, 모래놀이 하자 했는데 그 친구가 그 아이가 장난감을 끌어안으면서 안 돼! 이건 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친구는요, 속상해서 돌아갑니다. 그럼 결국 그 함께 놀던 아이들이요, 다 흩어지고 말게 되는 거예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부모님이 아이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조용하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 그 장난감은 너 것이지만 네가 나누면 너가 더 행복할 거야 라고 아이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제야 아이가 장난감을 내밀자 놀이터는 다시 웃음바다로 이제 가득 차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릴 때뿐만이 아니라 어른이 되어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내 시간, 내 돈, 내 자리, 내 자녀, 내 인생, 우리는 여전히 이건 내 거야 라고 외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조용히 우리들에게 물으십니다. 정말 그것이 네 것이 맞느냐? 이 질문 앞에 우리는 잠시 생각해 보아야 하지요. 생각해 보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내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에요. 숨을 쉴 수 있는 우리의 작은 호흡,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우리의 건강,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가족, 그리고 우리가 누리는 시간들과 우리가 할 수 있는 재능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잠시 맡겨주신 재능이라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이 사실을 잊은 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손에 있다라고 해서 그것이 진짜 내 것인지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그 사실을 잊은 채 우리가 주인인 것처럼 그것을 움켜쥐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사실을, 그 착각을 우리들에게 깨트리고자 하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을 통해 그들의 삶은 어떻게 살아갔으며 자신의 소유를 어떻게 생각하며 살아갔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붙잡고 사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입니다. 시편 24편 1절을 보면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이 말씀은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이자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는 그러한 매우 중요한 진리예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이 다 여호와의 것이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건 내가 벌어서 산 집이고 이건 내가 노력해서 얻은 자리야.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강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에게 숨 쉴 수 있는 그런 호흡을 주신 분, 아침마다 힘을 주셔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신 분, 그리고 기회를 열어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요, 매년마다 풍성한 또한 곡식들을 수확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요, 굉장히 부러워해요. 그래서 어느 날 한 사람이 그 농부에게 물어봅니다. 당신 도대체 어떤 비밀이 있기에 당신 논에는 이렇게 많은 그런 곡식들을 얻었습니까? 도대체 무슨 비료를 씁니까? 어떤 기술 때문에 당신의 밭은 이렇게, 당신의 논은 이렇게 많은 것을 얻습니까? 라고 묻게 되어집니다.
그러자 그 농부가 이렇게 웃으며 이야기를 해요. 비료도요, 또 기술도요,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것은 이거예요. 그것은 바로 저분이 비를 내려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자라나지 않습니다. 이 밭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잠시 나에게 맡겨주신 그러한 밭입니다. 나는 그저 흙을 맡은 일꾼일 뿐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그 밭을 맡은 청지기가 바로 우리라라는 거예요. 그 밭의 주인은 그럼 누구십니까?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의 은혜로 심고 그분의 은혜로 거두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믿음은 단순한 신앙 고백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시선 자체를 완전히 바꾸는 그러한 복음의 눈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되어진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소유자가 아니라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집은 하나님의 것이기에 그 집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내가 가진 시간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주님의 그 사역 가운데 드릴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가진 재능도 하나님의 것이기에 그 재능을 통해 누군가에게 위로를 줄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반대로 모든 것을 내 것으로 여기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 등을 돌리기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소유는 늘어나지만 마음은 좁아지는 거예요. 손에 쥔 것은 많아도 기쁨은 점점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예전에 정말 가난하고 배고팠던 시절보다 지금이 더 근심과 고민이 많다라고 한다면 그 이유가 바로 모든 것을 내 손에 쥐려고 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돈을 맡기셨고 자녀를 맡기셨고 사역을 맡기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맡은 자임을 우리가 잊지 않을 때 우리는 두려움 대신 평안함을 얻게 되어져요. 소유의 욕심 대신 감사의 마음을 갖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이 한마디는 우리의 인생의 무게를 가볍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것은 결국 하나님이 책임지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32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2절 하반절을 보니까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단지 가진 것을 나눈 것이 아니라 소유의 주인이 바뀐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이었냐? 내 손에는 있지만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사용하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마음이 그들 안에 있었고, 또한 그들의 삶은 이렇게 변화가 되어지게 되어졌다라는 것이에요. 이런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인생과 우리 교회 위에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과 또한 평안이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주인의 것을 맡은 청지기처럼 우리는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정말 놀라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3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32절입니다. 시작. 자기 것이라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이 구절은 단순히 공동소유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공동소유, 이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다 라는 분명한 인식 속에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을 주님의 것을 맡은 청지기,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잠시 맡겨주신 청지기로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 속에 살게 되어집니다. 제가 이번 추석을 보내면서 우리 루미에게 이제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자, 우리 루마, 우리 추석이 너무나도 길잖아. 그런데 너가 요번 연도에 책을 1000권 읽기로 약속했잖아. 그래, 우리 추석달 책을 많이 읽자 해서 열심히 책을 읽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빌 게이츠에 관한 인물에 관한 그러한 책을 우리 아내가 읽어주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저는 참 이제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가 그 빌 게이츠라는 사람이 한 그 이제 말 중에, 그가 한 그 행동 중에 그가 그동안 벌었던 막대한 재산의 99%를 사회와 인류를 위하여 기부하겠다라고 그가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나눔은 세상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또 저도 그 이야기를 듣고 야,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졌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를 선한 영향력의 사람이라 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행동을 또한 우리는 존중하며 또한 그에게 박수를 보내지요. 그러나 오늘 본문이 말하는 초대교회의 나눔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빌 게이츠의 그 나눔은 내 것이지만 내가 나누겠다라는 철학이 그에게 담겨져 있다라고 한다면, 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초대교회의 나눔은 애초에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었다라는 그 믿음에서 시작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이 차이는 아주 큽니다. 빌 게이츠는 소유의 주인으로서 내 것이니까, 이건 내 것이니까 내가 나누겠다라는 것이었지만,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그것을 흘러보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선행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것을 돌려드리는 순종으로서 그들이 나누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기부를 하지만 교회는 헌신을 하는 거예요. 세상은 나눔을 통하여 좋은 사람이 되어지지만 우리는 나눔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이후 그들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깨달았던 것이지요. 주님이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셨는데 이제는 내 생명도 내 재물도 내 집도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다. 이 믿음이 그들의 삶을 완전히 바뀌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필요할 때 자신의 밭을 팔아 헌금하고 자신의 집을 열어 지친 이들을 오게 해서 그들을 먹이는 이런 사역들을 그들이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오늘 36절부터 37절에 요셉이라 하는 바나바, 그가 그 대표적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소유의 밭을 팔아 사도들의 발 앞에 가져다 두어요. 그 밭이 자신에게는 어쩌면 노후 자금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그것을 내려놓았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는 그것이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에게 잠시 맡긴 것이라는 것을, 그 사실을 그가 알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청지기의 마음입니다. 청지기는 자신이 가진 것을 주인 대신 잘 관리하는 사람이지 소유권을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그것을 가꾸고 내가 열심히 했다라고 해서 이게 내 것이라고 주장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원래 주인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바나바는 주인의 마음으로 재물을 맡았고 또한 다시 주인께 돌려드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 바나바, 또 그를 향한 별명은 위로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의 헌신은 이 빌 게이츠처럼 단순한 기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이 되어져서 교회를 위로하고 교회를 세워갔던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돈이, 우리의 재능이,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자녀가 주님 손에 올려드려질 때 그것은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도구로서 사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청지기의 삶은요, 대단하게 거창한 삶이 아니에요. 내가 가진 것을 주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청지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속 초대교회의 공동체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지요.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자신의 것을 내놓는데 주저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34절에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34절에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공산주의처럼 막 다 평등해라, 사회적 평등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공동체 안에서 실제로 흐른 결과가 바로 이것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그렇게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 그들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이셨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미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에 기꺼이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같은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맡긴 것 잘 사용하고 있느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정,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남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내, 자녀, 직장, 건강, 물질, 재능, 이 모든 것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우리는 맡은 자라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바나바처럼 이것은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이 고백 하나만 붙잡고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지길 축복드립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것이라는 믿음이 주는 자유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아, 그래도 내가 열심히 해서 얻은 건데, 내가 그동안 얼마나 피땀 흘리면서 내가 모으고 모았고 모은 것인데 어떻게 내 것이 아니냐 라고 이렇게 사람들은 말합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손에 땀방울이 맺히고 또 노력의 결실이 그 안에는 분명하게 담겨져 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더 깊은 진리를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 수고할 수 있게 하는 생명, 그 수고할 수 있게 했던 생명, 건강, 기회, 능력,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우리가 깨닫는 순간 우리 마음에 놀라운 자유가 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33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함께 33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큰 은혜를 받아. 아멘. 여기서 말하는 큰 은혜, 이것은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 받았다, 아, 돈 많이 벌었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믿는 마음에서 오는 자유와 기쁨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큰 은혜라는 거예요. 돈은 많지만 그 마음 가운데 기쁨이 없고 자유함이 없다면 그것이 어떻게 은혜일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더 이상 이건 내 거야, 저건 네 거야 라는 그 경계 안에서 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시선은 이제 주인이신 하나님을 향하여 그들의 고개는 들려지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나누면서도 손해를 보지 않고 드리면서도 기쁨이 넘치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프리카 오지에서 사역하던 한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식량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런데 그날 아침 교회 예배 드리러 온 한 어린 소년이 조그만한 봉지를 내밀었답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고구마 두 알이 그 봉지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이 이 아이에게 말했어요. 이건 네가 먹어야 할 귀한 음식이 아니냐. 이걸 왜 나에게 주느냐? 라고 물어봤답니다. 그러자 그 소년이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이건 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제게 주신 것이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었던 이 선교사님은 눈에 눈물이 고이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소년은 가진 것이 적었지만 그 마음의 자유는 누구보다도 컸던 것이라는 거예요.
그는 가난했지만 결코 궁핍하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서 오는 공급을 그가 믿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믿는 순간 우리의 마음을 묶고 있던 많은 것들이 풀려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우리들 안을 자유케 하고 우리들 안에서 우리 풀림발을 당하게 되어집니까? 먼저 첫 번째로 소유의 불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 많이 가져야 하는 그러한, 많이 가져야만 내가 안심이 되어지는 그 마음들, 잃어버릴까 두려워하는 그 마음들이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두 번째로 비교의 굴레에서 우리는 벗어나게 돼요. 남보다 더 가지려는 마음, 저 사람은 요만큼 가졌는데 왜 나는 이만큼이야? 난 더 많이 가질 거야. 비교하려는 그 마음들 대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만큼이 가장 나에게 선한 분량이다. 나는 저 사람보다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분량이 이 정도이구나 라는 그 비교의 마음에서부터 우리는 벗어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나눔의 기쁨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내 손에 있지만 내 것이 아니기에 흘려보낼 때 마음이 가벼워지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초대교회는 그런 자유를 누렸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에 부활의 주님이 계셨기 때문이에요. 주님께서 죽으시고 이기시고 부활하셨는데 그들은 더 이상 잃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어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큰 권능도 큰 은혜도 임하게 되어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들의 이 자유함은 단순한 나눔의 윤리에서 온 것이 아니라 부활의 신앙이 준 자유였다라는 거예요. 나누었기 때문에 아, 내 마음이 편해, 이것이 아니라 부활의 신앙, 곧 나에게 모든 것을 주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생명을 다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나에게 다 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믿는 믿음 안에서 내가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혹시 우리 안에 이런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가진 걸 잃으면 어쩌지? 내 것을 드리면 나중에 내가 부족하지는 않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요구하는 분이 아니에요.
너 가지고 있는 것 다 나에게 주어라 라고 말하시는 분이 아니라라는 거예요. 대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세요. 그분께 우리가 맡길 때 오히려 우리의 삶은 더 풍성해집니다. 우리가 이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 그건 결코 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자유에 대한 우리의 선포인 거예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하나님의 뜻대로 쓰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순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자유, 하늘의 그 자유와 평안이 흘러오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에게 임했던 큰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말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 자유가 되어지며 또한 이 큰 은혜를 통하여 우리는 기뻐하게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내 손에 있지만 내 것이 아닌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것이 돈일 수도 있고, 그것이 가정일 수도 있고, 그것이 시간일 수도 있고, 또 건강일 수도 있고, 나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은 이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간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숨쉬며 살아가고 있는 것도 그분이 허락해 주신 생명의 은혜 때문임을 우리가 기억하여야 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이 잠시 내 손에 맡겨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그것을 움켜쥐는 자가 아니라 그것을 우리는 맡은 자로서 책임을 다하여 우리는 그것을 또한 갖고 열심히 우리는 살아가야 되며 다시 그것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재물을 놓을 수 있었고 함께 나누는 기쁨을 그들은 누릴 수 있게 되어진 것이지요. 그들의 마음 중심에 이런 고백이 있었습니다. 주님, 제 인생도 제 소유도 모두 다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한 그들의 고백 때문에 그들 가운데 큰 은혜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 은혜는 단순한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그런 삶의 참 기쁨과 참 평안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을 내 것이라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순간부터 우리의 마음은 무거워지고 불안이 찾아오게 되어지지요. 하지만 반대로 이렇게 고백할 때 모든 것이 새로워져요. 주님, 제 인생의 주인은 제 것이 아니라 주인이십니다. 주님이십니다. 내 손에 있지만 내 것이 아니고 다 주님의 것이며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고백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손에 들린 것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은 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네가 가진 그 모든 것 사실은 내 것이다. 그리고 너도 내 것이다. 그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두려움 대신 평안함을 경험하게 되어지지요. 붙잡음 대신 내려놓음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전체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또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것이세요. 내 시간, 내 가족, 내 재능, 내 생명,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주님, 주님의 뜻이라면 제 인생을 그렇게 쓰십시오. 이러한 고백 속에 진짜 자유가 있게 되어지는 고, 또한 이러한 고백 속에 하나님 나라에서의 그 기쁨의 소리가 들려지는 거예요. 우리의 이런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은 저 하늘에서 그 음성을 들으시면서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누구가 그렇게 고백하는구나. 기쁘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고백이 초대교회의 부흥을 일으켰던 믿음의 고백이며 오늘 우리 한마음교회에도 동일한 부흥의 문을 열게 할 것입니다. 온전히 우리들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며 주님을 위하여 우리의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 모두 한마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